여러분 안녕하세요. 베이비스토어의 송쌤입니다. 오늘은 언제나 엄마와 함께하는 아기띠를 설명드릴 건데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로 만들었습니다. 허그파파의 다이얼핏 맥스입니다. 허그파파 다이얼핏 맥스는 송쌤이 처음 봤을 때 굉장히 깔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 디자인에 걸맞게 소재 하나하나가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버튼 하나, 지퍼 하나, 끈 하나하나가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두꺼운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가 사용할 때 쉽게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히 아이를 잡아줄 것 같고요. 제일 좋은 게 쓰리디 메쉬로 되어 있다는 건데요. 온 사방이 정말 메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엄마도 땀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고 우리 아이도 더욱 쾌적한 환경에서 탑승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 보아 시스템 다이얼핏은 힙스트를 사용했을 때 허리와 앞쪽에 듀얼로 되어 있습니다. 거의 세계 최초로 듀얼로 되어 있는 다이얼핏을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부터 직접 착용해 보면서 장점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송쌤이 지금 캐리어 타입으로 입어봤습니다. 우리 아이를 태운 모습인데요. 어깨와 허리 쪽에 체중 분산이 되게 편하다는 느낌이 들고요. 땀이 잘 안 차도록 쓰리디 메쉬가 풀로 되어 있어요. 등부터 어깨와 허리까지 우리 아이 등 나는 모든 면이 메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자연스럽게 통풍이 잘 돼서 아이의 땀을 흘리지 않도록 보호할 수 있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소재를 또 만져보면 촉감이 좋아요. 부드럽고 불편함 없이 폭신폭신한 소재까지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안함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송쌤이 아이 헤드를 목받침까지 같이 올렸는데요. 양쪽을 오픈하게 되면 언제든지 우리 아이 개방감을 줄 수가 있고요. 아직 목을 못 가눌 때는 당연히 헤드를 받쳐주시면 되고요. 역시 내렸을 때도 목받침을 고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 단추가 흔들리지 않도록 되어 있고요. 마감질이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고급스러운 의류 소재에 들어가 있는 그런 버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함께 제공되는 슬리핑 후드가 매우 좋습니다. 슬리핑 후드는 우리 아이 바람막이 역할을 해주고요. 아이가 햇빛으로부터 차단할 수 있게끔 해주는데, 슬리핑 후드는 양쪽에 어깨 벨트 뒤쪽으로 버튼으로 고정시킬 수 있게 되어 있고 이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좀 더 편안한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일 단과 이 단으로 높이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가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다이얼핏을 한번 볼 건데요. 보아 시스템이 정 가운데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아기띠를 착용을 할 때 어깨끈과 허리 벨트를 단단히 조여서 엄마 아빠의 체형에 맞추거든요. 근데 허리 벨트는 누구나 쉽게 착용할 수 있도록 버클이 되어 있고 양쪽으로 잡아 당겨주면 든든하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우리 아이와 함께 당겨주는 이 어깨끈은 아이의 편안함과 함께 엄마 아빠의 또 편안함을 동시에 만족시켜 줘야 되는데요. 끈으로만 당겨주게 될 경우에는 심하게 당겨져서 좀 답답하고 숨이 막힐 수가 있고요. 또 너무 헐렁하게 하다 보면 아이가 처지게 되죠. 그래서 기본적인 벨트는 끈으로 잡아주시고요. 미세 조정을 앞에 있는 보아 버튼으로 다이얼 핏으로 돌려주면 됩니다. 소리가 굉장히 경쾌하고 깔끔해서 되게 재밌어요. 돌려주시게 되면 기존의 어깨 벨트를 잡아놓은 거에서 미세 조정으로 더 잡아주고 있습니다. 가장 최적화된 단계에서 멈추게 되면 아이도 편하고 엄마 아빠도 편하게 착용할 수가 있고요. 언제든지 원터치로 잡아 뽑으시면 쉽게 늘어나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편하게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기능인데요. 이번에는 측면을 보여줄 건데요. 이 주머니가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특히 아이들은 침을 흘리고 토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필요한 물건들을 캐리어에 갖고 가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생각보다 꽤 넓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이라든지 또 아이 쪽쪽이나 손수건 같은 거 넣으시면 되게 편할 것 같고요. 또 언제든지 빨아 쓸 수 있도록 밑에서 똑딱이로 오픈해서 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물조물 빨아서 다니면 되고요. 요것만으로도 아주 예쁜 백으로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신생아 캐리어를 착용할 때 버튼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어깨끈 뒤로 넘어가는 이 벨트가 뒤에서 안 보이기 때문에 덩치가 있으신 아빠들은 굉장히 불편할 수가 있는데 이 제품은 끈으로 달아놨어요. 마그네틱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오픈만 하면 자연스럽게 빠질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한 번만 보시면 쉽게 착용도 가능하고 오픈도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캐리어 허리 벨트를 볼 건데요. 앞쪽으로 받쳐주는 벨트도 편안하게 복부를 잡아주는 느낌이 들고요. 같은 소재로 역시 허리 쪽도 든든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박음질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쉽게 흔들리지 않고요. 허리를 뒤에서 꽉 잡아주는 느낌이 들고 벨트 역시 아주 크게 되어 있어서 한 번에 체결도 되고 아주 견고하게 고정이 가능합니다. 송쌤이 한번 뒤에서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체결이 쉽게 되고요. 양쪽에서 지그시 당겨주시면 완벽하게 허리를 잡아줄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에는 신생아 캐리어의 이 단계 확장되는 것을 보여드릴 건데요. 안쪽에 보면 아주 디테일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 아이 M자 다리를 지켜주는 보호대가 있고요. 아이 성장에 맞춰서 언제든지 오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 지퍼가 되어 있습니다. 오픈을 하게 되면 안쪽에 숨어 있는 다른 지퍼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중량과 키에 따라서 조절할 수 있도록 사용설명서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이 버튼과 연결을 하시게 되면 우리 아이 이 단계 사용이 가능합니다. 앞쪽으로 되어 있는 지퍼를 빼고요. 위로 올려주시게 되면 육 개월 이후에 돌 전의 아이들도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이렇게 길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영 세부터 사 세까지 전천후 캐리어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번에는 송쌤이 힙시트 캐리어를 장착을 했습니다. 너무나 예쁘고요. 특히 편안합니다. 우리 아이도 굉장히 편안할 것 같이 앉아있죠. 송쌤도 굉장히 편안하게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랫도록 이동해도 충분히 우리 아이가 불편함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고요. 힙시트는 그래도 우리 아이 허리가 꼿꼿이 설 수 있는 한 육 개월부터 사용하길 권장하고요. 힙시트 밑에 있는 시트만 사용할 경우에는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사이에 수유할 때라든지 잠깐 어르고 달랠 때는 당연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앉을 때는 한 육 개월 정도 이후부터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가장 좋았던 것은 먼저 체압 분산이 잘 되고요. 허리 뒤에 패드가 정말 두껍습니다. 두껍게 잘 되어 있어서 허리 보호대를 착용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특히 이 힙시트에는 특별한 기술이 들어있어요. 이중 시트로 되어 있어서 쿠션이 앞쪽에, 특히 엄마 배 쪽에, 그래서 더욱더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고요. 특히 제왕절개 하신 엄마들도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점에 집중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앞줄 속에서 보이시는 이 보아 시스템, 이 다이얼 핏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예쁘게도 생겼지만 언제든지 쉽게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숨어 있는 거는 듀얼 다이얼 핏입니다. 특히 끈으로 완벽하게 조여줄 수 없는 미세한 공간을 추가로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아이도 엄마와 더 친밀하게 가까워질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오늘은 허그파파의 다이얼핏 맥스를 설명드렸는데요. 이 제품은 직접 오셔서 실착을 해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제품이 워낙 고급스럽게 만들어졌을 뿐만 아니라 마감이 잘 돼 있고요. 특히 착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아이를 직접 태우거나 또 매장에 인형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아기 인형을 탑승을 시키고 직접 해보면은 굉장히 편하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특허를 갖고 있는 이 다이얼 핏, 특히 듀얼 핏으로 되어 있는 것도 모두 모두 체험해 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육아에 반하다 베이비스토어의 송쌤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좋아요!
No attention on me when I'm trying to shake the blues up off me. But then I saw your face. Uh, it caused my heart to race. Girl, you're looking like a million bucks. Uh, something about the way you struck.